이번에 새로 나온 헤어랑 의상입니다. 실제 감제이가 입을 법하게 만든 것도 맞고요. 조금 더 편하게 입히고 싶어서 캐릭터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헤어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음. 근데 살짝 이렇게 해야지 애니 남주 같잖냐.
우리 아빠가 미쳤어요.
<laughs> 이래야 살짝 애니 남주 같잖냐. <laughs> 내가 말했지? 짧은 머리가 훨씬 잘 어울릴 거라고?
감제이 성공했다. 전용 기차도 있네.
<laughs> 확실히 말했지? 음. 그래서 의상도 기존 의상대로 있고요. 네. 뭐 여기서 여러 가지 파츠도 떼지고 전부 합니다. 음. 전부 기존에 있던 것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미친 아름답다 감제이.
최소한 기존에 있던 것들은 건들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기존에 있던 것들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헤어도 그대로 있어요. 음. 파츠가 진짜 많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다 파츠입니다. 네. 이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다 파츠라서 전부 나눠놨습니다. 음.
머리색 바뀔 때 카네키인 줄 멋있다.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음. 하지만 지금은 짧은 머리가 조금 더 잘 어울리니까. 음. 평소에 쓰실 건가요? 이제 사 점 영 써야죠. 네, 여러분들이 원해서 다른 버추얼 스물두 개 중에 하나를 꺼내지 않는 이상 어, 사 점 영을 최대한 활용할 생각입니다. 네.
일상복은 츤데레 소꿉친구의 남주상이고 정장은 쿨데레 직장상사 속성의 남주상.
<laughs> 뭐라는 거야, 십덕아! <laughs>
짧은 머리가 진리다.
그치, 짧은 머리 잘 어울리지, 이 얼굴에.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음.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고, 네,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고양이 귀. 놀라면은 귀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너무 예쁘잖아.
네.
와, 사장님 인소 다시 보는 줄 알았네. 감성 돌았다. 아빠가 된 일짠짱이 살아있는 기분.
그래서 최대한 좀 이번 거는 이 점 영도 참고 많이 하고,
자, 이제 표정 보여줘 사장아.
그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뭐죠? 그 애니? 이런 것도 진짜 많이 참고했습니다. 애니에 나올 법한 의상이랑 비주얼을 참고하려고 진짜 노력했습니다.
드디어 바게트 꼬리가 움직이네.
네.
고양이 귀가 움직임과 동시에 내 숨이 멎었다.
와, 사장님 손 고장 났어요.
여름이었다.
캡처 누르는 손이 안 멈춰.
좀 어떻나요? 좀 애니에 나올 법한 캐릭터이긴 한가요? 음.
쾌남의 향기가 짙다. 웃음이 예뻐.
최대한 노력했습니다.
가장 많이 참고한 애니 캐릭터가 뭐였어요?
<laughs> 솔직히 말해도 돼? 앙스타. <laughs>
원탑.
앙스타랑 <laughs> 네. 그 너의 이름은에서 나오는 캐릭터 중에 눈이 살짝 찢어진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웃을 때 살짝 이런 식으로 웃거든요. 네. 그리고 블리치에서도 참고했습니다. 그 블리치에 웃을 때 좀 이렇게 눈이 이렇게 감기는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어쩐지 맛있더라.
음. 그것까지 해서 최대한 좀 참고를 했습니다. 사실 두 개 다 몰라서. 그래서 그냥 애니 쳤을 때 나오는 남주 캐릭터들 막 이것저것 또 되게 많이 좀 섞어보고, 제가 또 앙스타에서 좋아했던 레이도 되게 많이 섞어보고, 막 여러 캐릭터들을 많이 섞어봤는데 저랑 어울리는 걸 좀 만들려다 보니까 좀 힘들었어가지고. 네. 어떻게 추억 보정 좀 되셨습니까? <laughs> 추억 보정 좀 됐어?
어쩐지 준내 맛있더라. 역시 맛잘알 감제이.
<clears throat> 아, 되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나마 뭔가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간단하게 하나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학원에 있는 친구에게 캡처한 거 다 보내줘야겠다. 그건 그렇고 진짜 개잘생겼네. 딱 내 스타일.
우는 표정이 있고요. 경멸. 아이씨! 있습니다. 아이씨. <laughs> 까지 존재하고요. 아, 나 사실 이번 고양이는 너무 귀여워. 너무 내 스타일임. 음, 고양이 이번 애가 제일 이쁜 것 같아. <laughs> 아니 이게 킬포라니까? <laughs> 화내면 또 귀 쫑긋함. 얘다 얘 섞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음. 되게 진짜 근데 남주캐같이 생기지 않았어?
다 사고 왔다. 오래 기다렸다.
아!
누나 내놔.
나! 쪽, <laughs> 쪽제비 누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 사고 왔습니다. 굿즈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그걸 다 샀어?
나태감고 최고다. 흰 고양이도 보여달라.
해외에 살고 있는 펭구인데 굿즈 중에 머그컵이 안 보이는데 오류인 거죠? 우우.
네, 오류입니다. 금방 보일 거예요. 머그컵이 안 보인다고? 응? 보일 텐데?
다 산 펭구 클래스 어떤데 어떤데 크크크크크크.
사회적 지위 포기하고 올클 let's go.
올클 완료하였어요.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이번에 옆면이 너무 이쁘지 않아?
다사고음 굿즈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내가 말했잖아. 나는 턱이 완전 갸름한 턱보다 살짝 자연스럽게 옆면이 존재하는 턱을 되게 좋아하거든. 실제 사람한테도. 그래서 턱이 좀 있게 만들었어요. 뭐 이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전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올클 성공.
네.
토토타임 냈나?
싫어. 이제 가야 돼. 나중에 방송할 때 그리고 제 리액션 해줘야 돼. 에, 단 누나 감사합니다.
저 표정 잘 보이는 거로 노래뱅하면서 버추얼 위로 얼굴 보인다고 싫어하는 사장 겁나 재밌겠다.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왔다, 얼굴이 주먹만 하네.
고마워. 버추얼 전신입니다. 네. 네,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해서 버추얼 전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고요.